veea 한번 볼게요. veea inc 라는 회사고요. Veea Incorporation 뭐 이렇게 이름이 되겠네요. 네, 나스닥에 있는 회사고요. 어, 예, Veea Incorporated offers turnkey full stack hybrid edge cloud computing. 어, 이쪽과 관련된 회사인 것 같아요. 뭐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도 있고, 아, 그, 그 Internet of Things이라 그러죠. IoT 관련된 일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cyber security라는 말도 있고, 네, 뭐 회사가 하는 일은 뭐 여기 어, Connected Internet, Internet of Things도 있고요. 어, 여기 어디 아까 네, 에이아이가 있었는데요. 이쪽에 뭐 Connectivity, Computing, Storage도 있고요. 예, Artificial Intelligence. 네, 이쪽과 관련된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일 주 전인가 이 주 전에 이렇게 거래를 좀 했었어요. 어, 제가 하는 채널은 그냥 저 이 종목 저 종목 보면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종목도 간혹 소개도 하겠지만 저는 주로 당일 매매 좀 하는 편이라서 어, 주로 직장은, 그러니까 직장은 있고, 이제 직장 외에 시간이 좀 있을 때, 어떨 때는 한 종목, 좀 많이 할 때는 다섯 종목, 일곱 종목, 이렇게 짧게 짧게 좀 하는 편이거든요. 제 기억에, 음, 이 회사도 이 첫날에 거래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사이에 많이 빠졌네요. 이런 주식들이 재미는 있는데 좀 무섭긴 하죠. 많이 빠졌죠, 지금. 이 정도 빠졌으면 한 어느 정도 빠진 건가요? 오십 퍼센트 더 빠졌네요. 육십 퍼센트? 그쵸? 사 하면, 그쵸. 칠십 퍼센트 정도? 음, 어, 종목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워낙 많은, 그러니까 비슷한 종목, 그러니까 비슷한 그 업종의 회사들이 많으니 경쟁도 많이 있을 것 같고, 네, 한번 볼게요. 일봉 차트인데, 어, 네, 계속 하락은 하네요. 저는 당일 매매할 때 이 모멘텀 가지고 많이 들어가요. 뭐, 이제 이게 저는 잘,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이게 뭐, 이런 다른 뭐 알에스아이 지표나 맥디 이런 건 좀 장기 투자나 적어도 그 전날 거 보고 들어갈 때는 좀 보는 편이긴 하지만 짧게 짧게 할 때는 이 모멘텀 가지고 하는데, 야, 정말 바닥이긴 하네요. 그런데 이런 종목은 제가 볼 때 워낙 적은 회, 그, 그 뭐라 그러죠? 시총이 적은 회사잖아요. 여기 보시면, 와, 여기 보시면 저는 그 당시에는 뭐 바로바로 뜨면 그냥 순식간에 좀 들어가고 해서 어, 뭐 일 퍼센트 삼 퍼센트, 뭐 많이 먹을 땐 십 퍼센트 이렇게 하긴 하지만 지금 좀 제대로 보았는데, 와, 어, 삼 million밖에 안 돼요. 시총이. 그러니까 million이면 십억이죠. 아, 어, 잘못 얘기했네요. 이거는 주식 수가 음, 밀리언이면 백만이죠. 삼백만 주밖에 안 돼요. 그리고 시총은 십억, 백억, 백삼십억짜리. 네, 백삼십억짜리 여기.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어떤 이슈가 있거나 그런 걸 잘 아는 소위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종목을 알면 쉽게 manipulate 하죠. 조작하는 거죠. 쉽게. 음, 보면 뭐 전체 그 시총이 십억, 백억, 사백칠십억밖에 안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볼륨도 어, 천이면 천만, 십만, 십일만 주인데 지금 오늘자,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이거든요. 어, 칠 퍼센트나 빠졌어요. 뭐, 그러니까 쉽게 빠지기도 하는데, <laughs> 이거 뭐 맘만 먹으면 쉽게 올라가요. 저, 저는 단타를 좀 하지만 장기 주식도 있고, 이제 평상시에는 좀 단타를 해서 짧게 짧게 하지만, 음, 저는 물려도 좀 이렇게 손절은 안 해요. 잘 안 해요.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하고 그거를 <laughs> 견딜 만한 좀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놔둬요, 저는. 그냥 투자했다 하고 손절해서 잃어, 잃어버리는 돈이나 회사 망해서 잃어버린 돈이나 전 같다고 해서, 어, 그렇게 기다림을 좀 감당할 수 있어서, 예, 저는 이제 잘 안 하는 편인데요. 어, 지금 보면 뭐 이렇게 그 적은 회사이기 때문에, 어, 언젠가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그, 그, 뭐 당장 돈이 뭐 다 빼야 되지 않는 돈이라면 지금, 음, 물론 이런 회사들은 이슈에 따라 물론 뭐 다른 아마존이나 엔비디아도 머나먼 얘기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여러 팩터가 있긴 하지만 다 뭐 이런 동전주부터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죠? 동전주부터 시작해서 큰 회사가 됐지만 뭐 이 회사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그래도 위험한 건 맞죠. 왜냐하면 순식간에 없어질 수 있는 회사니까요. 네, 워낙 적어서. 어, 뭐 보면 그때가 어, 다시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면 어, 며칠, 며칠 거예요. 이게 거의 지금 이번 주, 지난주 삼 주, 사 주 전이죠? 사 주 전에, 네, 사 주 전에 올, 어, 그러니까 이게 처음 나왔던 여기, 그죠? 사 주 전, 이게 사 주 전이고요. 이게 이번 주니까, 네, 사 주 전이니까 지금 삼 주 정도 됐잖아요. 삼 주 전에 기사를 한번 볼까요? 뭐가 있었었는지. 삼 주 전에 대략 보면 뭐 기사나 나오고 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뭐. 어, 어, 지금이 시월 첫 주니까, 어, FedEx Reports, 예, FedEx도 엄청 떨어졌었어요. 사, 오, 육, 사 주에서 오, 오, 육 주니까 지금 좀 올라오는 분위기인데, 삼 주 전에 올랐다가 다시 또, 또 떨어졌더라고요. 음, 아, 이 뉴스였었네요. 전 그 당시에 그냥 차트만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 뉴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merges with Plum이라는 회사를 회사랑 합병한다. 그리고 나서 나스닥에 데뷔를 한 거예요. With new capital, new, 새로운 자금을 가지고. 이게 이제 이슈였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음, 보면 이게 이제 좀 자세히 안에 들어가 봐야 되겠지만 뭐 테슬라나 이런 데하고 관련이 있는 건지, 예.
또는 이제 이렇게 그냥 종목도 다 합쳐서 나오는 뉴스 중에 있는 거니까요. 아, 네, 관련은 아니고 여러 가지 이렇게 종목이 있는 거에 타이틀이 나왔던 거였어요. 네, 여기 보니까 네, 그냥 이렇게 지금 구 점 이 퍼센트나 네, 네, 올랐다 그런 얘기네요. 어, 이 종목도 재밌는데 이 지보, 저 이 종목 가지고 있는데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단타로 안 하고 어, 벌써 한 오, 육, 오 년, 육 년 전 가지고 있죠. 이 종목이 정말 갑자기 좀 딴 얘기해서 죄송한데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까지 지금 올랐다가 지금 다시 지금 이렇게 <laughs> 정말 이것도 어, 정말 그 동전주 중에 재미난 종목이긴 하죠. 그래서 이 종목을 다시 보면 음, 예, 다른 뉴스들하고 네, 섞여서 나와서 어, 여기 또 다른 게 하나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게 구월 십팔 일자거든요. 네, Veea 그 surges, 그러니까 막 떡상했다. After re, revealing CloudKeep partnership, 그러니까 파트너십 관련된 기사가 있었었어요. 그러네요. 이게 그 기사였어요. 그때 같이 이백이십육 퍼센트 십육 점 팔사에 예, 뉴욕에 있고요. 예, turnkey full stack, 그러니까 뭐 그 서버도 하고 앞에 유아이 것까지 다 건드리는 예, 하, hybrid edge cloud computing 관련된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종목은 뭐, 뭐 저는 종목은 그러니까 업종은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 보통 이제 이날 띄웠을 가능성이 크죠. 띄우면 저처럼 이렇게 어, 그러니까 보통 당일 단타를 하면 이백 퍼센트가 올랐던 삼백 퍼센트가 올랐던 예, 그냥 그 불나방처럼 들어가서 하는 스타일인데 <laughs> 많은 사람들이 예, 왔었겠죠. 어, 그래서 보면 그렇게 뭐 이런 그 기관들 사는 걸로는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지금 판 사람들이 더 많- 많으니까 이게 지금 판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요. 네, 물론 저는 이제 이거를 subscribe 안 해서 누가 사고 누가 팔았는지는 모르지만, 네, 어, 십일 퍼센트를 기관들이 가지고, 열일곱 개 기관들이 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요 상으로 보면 좀 많이 빠져나갔죠? 네, 많이 빠져나갔어요. 음, 그러니까 참고로 뭐, 엔비디아, 엔비디아를 한번 보면, 지금, 어, 여기 보면, 어, 지금 더 많긴 하죠. 육십사 퍼센트들을 사천오백이십, 뭐 이티에프 관련된 기관이든 다른 기관이든 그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죠? 뭐 금액은 뭐 비교가 어렵다 할지라도 이 퍼센테이지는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육십사 퍼센트 정도를 많은 기관들이 선호하고 있다. 물론 뭐 너무 극단적인 네, 비교긴 하죠. 그래서 뭐 다시 보면 네.
네, 물론 이제 이런 작은 회사는 rating도 없어요. 거의 rating도 없고 그냥 이슈 보고 그냥 보통들 하니까 <clears throat> 뭐 그래도 완전 나쁜 건 아니네요. 뭐 진짜 나쁜 회사들은 이 지금 여기 그, 그 break even zero에서 완전 막 그냥 이렇게 가는데 어 이건 그래도 여기 지금 네, 재무적으로 보면 네, 이천이십사 년 지금이 삼 분기 실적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 그래도 지난 분기에는 그래도 흑자가 있었긴 했네요. 네, 그쵸? 여기도 income도 그렇고 네, 밸런스 시트도 보면 네, 물론 금액은 적, 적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에셋이 이렇게 조금 줄어들긴 하는 게 좀 안 좋고 그래도 뭐, 뭐 이렇게 뭐 부채나 뭐 이런 거는 그나마 네, 네, 뭐 좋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네. 어, 그래도 뭐 정말 안 좋은 회사들 치고는 네, 조그마한 회사들 치고는 네, 뭐 그렇게 나빠 보진 않아요. 그래도 지금 지금 그래도 굉장히 로스가 많다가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직까지는 로스긴 하지만 네, 어, 이렇네요. 네, 기사들 여러 가지 팩터들이 있는데 어, 그래도 네, 지난 분기에는 괜찮았네요. 지난 분기에는 네, 빚도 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죠? 네, 작년 대비 비, 그, 그 debt도 좀 줄어들고 있고 네. 물론 이제 이렇게 작은 회사는 너무 주식수도 적고 시총도 적어서 그냥 한 방에 막 움직이는 게 많아서 뭐 그, 조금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굳이 본다면 뭐 그렇게 남, 저한테는 아 이거를 뭐 장기로 <laughs> 가지고 가기는 좀 힘들겠지만 네, 당장은 뭐 그렇게 어, 오늘 내일 뭐 이 회사 없어지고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뭐 모르는 일이지만요. 여기 보시면 미국은 일 달러 밑으로 가면 그, 그 뭐죠? 여기 나스닥이죠. 나스닥 그 compliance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 몇 년에 한 번씩 받는지는 잊어버렸어요. 삼 년에 한 번이든 일 년에 한 번이든 일 년은 아닐 것 같아요. 그 compliance를 해야 되는데 아직은 일 달러 이상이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보통 영 점 영일 뭐 이 이런 주식이 영 점 영일이 이런 주식들은 보통은 한 방 띄우고 네, 막 한 막 이백 퍼센트 또는 뭐 육십 퍼센트가 됐든 한 방 띄운 다음에 보통은 그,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거의 그 다음 액션이 그 리버스 스플릿 하죠. 리버스 스플릿. 그러니까 아, 잊어버렸습니다. 뭐 열 주를 한 주로 이렇게 줄여버리는 거 있잖아요. 리버스 스플릿. 이게 어떻게 보면 감자 아닌가요? 우리나라로 치면 자본 잠식. 왜냐면 이제 주식수를 줄여가지고 기타 나머지 부채나 뭐 이런 거 다 좀 없애는 거죠. 자본 잠식 또는 또는 증자를 하죠. 증자. 네. 그러니까 어, 주식수는 줄이지는 않아도 늘리는 거죠. 돈을 더 받아가지고요. 유상증자를 해서 자금을 더 유입시키면 그것도 악재라서 많이 떨어지죠. 보통은 그런 단타 저는 좀 들어가요. 그런 단타를 좀 들어가면 그날 조금 예, 이렇게 반등될 때 조금 수익을 볼 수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래도 좀 뭐 일 주, 이 주, 삼 주 기다리면 조금 반등합니다. 네, 그때 수익을 좀 보고 나온다든지 스윙 개념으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어떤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제 취미 또는 약간의 뭐 먼 미래를 위해서 공부한다 치고 조금씩 이렇게 그 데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음, 이슈는 저는 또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은 듭니다. 지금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이슈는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야, 진짜 확 띄워놓고 확 줄여버렸네. 야, 이렇게 오다가 정말 띄워놓고, 보통은 괜찮으면은, 어? 보통은 좀 괜, 물론 이제 이런 회사, 거의 다 이런 회사의 패턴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 이거는 사실 저도 좀 조금 음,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패턴은. 보통은 이렇게 해서 떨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제 다음에 이렇게 하나 생기죠. 또 떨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위로 좀 이렇게 간다든지, 물론 좀 괜찮은 회사들은요. 아, 음, 다 비슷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인도, 인도네시아 무슨 이 회사도 얼마 전에 한 일 주, 이 주 전에 떴어요. 그래서 이제 이 회사를 지금 다시 들어가 보려고 이렇게 좀 생각 중에 있는데요. 하나를 지금 이제 일단 걸어놔봤죠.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아마 요때 들어갔나? 아, 요, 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보통 사보면 그 밑에 떠서 기억이 이렇게 보여주긴 하는데, 네, 지금 어차피 뭐 장도 끝났고요. 어, 이, 이 회사는 지금 잘, 어, 이게 지금, 음, 이걸 잘못 봐서 그래요. 네, 데일리를 보면 요때예요. 이게 전에도 이랬었지만, 제가 이 종목은 뭐, 뭐 절대 후회 안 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이제는 후회가 돼요. 제가 이 첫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첫날 들어가서 둘째 날 조금 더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와, 이게 지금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다시 들어가려고 이렇게 지금 하나 <laughs> 그냥 제일 밑에 해놨어요. 안 잊어버리려고. 왜냐면 이제 걸어놓은 거는 바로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보시면 약간 추세가 바뀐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이, 그 인도네시아 뭐, 뭐, 무슨 뭔데? 인도네시아? 네, 인도네시아 에너지 코퍼레이션이네요. 네, 인도네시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들 여기에서 들어왔다가 보통 데이 트레이딩 하면 이제 다 빠져나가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잘 추세를 바꾼 그런 종목이라서 저는 지금 보고 있는데 굉장히 적잖아요. 이 종목도. 그쵸? 그런데 야, 이 종목은 음, 네, 이 종목은 하고 조금 가다가 와, 그냥 확 떨어지네요. 지금 이런 거는 보면 음, 음, 예, 컴퓨터로 좀 보면 더 좋겠지만 헷갈리네요. 저도 지금. 어, 아니, 이평선이 좀 헷갈려요. 제가 빨간색이 오일선이고 주황색이 십일선, 노란색이 이십일선, 빨주, 노초, 파남보 이렇게 이제 보통 제가 설정을 해놓는데, 네, 음, 뭐 저는 여윳돈 있다면 야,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쯤에서 한번 해놓고 수익 관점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뭐 아무리 동전주지만 네, 뭐 아직 그렇게 음, 그 나스닥 그 일 달러 밑으로 가는 거 그것도 괜찮고, 다만 어느 순간인가 증자를 한다고 나오면 이제 완전 완전 진짜 밑으로 박는 것 같긴 하죠. 네.
네, 오늘은 네, 브이이이에이라는 종목을 봤습니다. 어, 미국 주식 진짜 살벌하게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한국 주식보다는 그래도 갖고 있으면 희망이라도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주식은 정말 뭐 시장 자체가 단타만 하고 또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잘 나가는 회사들은 쪼개서 또 다른 거 만들고 그거 가지고 있는 사람은 네, 헤어나지 못, 못하는 또 그런 게 되고 네, 음, 제가 전문가라서 어떤 의견을 좀 드리기는 힘들고 전문가래도 네, 좀 이런 유튜브 상에서는 좀 그럴 수가 좀 없는 것 같고요. 음, 좀 매-, 저러 매력적인 구간이지 않나 저는 좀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음, 구월 삼십 날 Initial Statements of Beneficial Ownership of General Statements of Acquisition of Beneficial Ownership. 네, Statement of Change of Beneficial Ownership. 이, 여기에 문제, 문제가 좀 있었었나요? 네, 이 표를 제가 자세히는 볼 수는 없지만 저렇게 계속 떨어지는 이유가 그 아까 왜 merge 한다 그랬잖아요. 플럼이라는 회사랑. 그런데 혹시 뭐 여기 보면 common stock 숫자가 있네요. 아, 그걸 안 봤네요. 여기 보면 더 빠를 수가 있는 게 능력자들이 많아서 여기 보시면 의견이 yeah, waiting for a rebound. 지금 아, free falling, this thing is free falling. 그냥 계속 떨어진다. Price of year drop. 이건 이제 기계가 자동으로 달아준 거고. 가자, let's go, 가자 나왔고요. Let's go, let's go, 가자. This is very cheap now. If like to average, this is the time. 그런 이틀 전에 올라왔는데 더 떨어졌어요. 근데 사실 저 agree해요. 저래도 저면 뭐 여의도 있으면 네, 그냥 하나만 넣어볼 것 같아요. Over five percent. 예, 옛날 그 육 일 전 거의 사람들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이게 떨어지, 다 떨어지고 하니까 무슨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여기 많은 사람들이 이 주식을 다 사는 것도 아니겠죠? 어, 네. 지금 인기 검색에는 백십사 번에 있다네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백십사 번. 일 등이 엔비디아, 디제이티, 어, 이거 디제이티 트럼프가 요즘에 그 까말라 해리스를 실질적으로는 이기고 있다라는 소식에 이 디제이티가 오늘 십칠 퍼센트나 올랐어요. 네, 두 번째 종목. 저게 거의 지금 현재, 현재가 이십사 불인데 십사 불까지 갔었죠. 테슬라. 어, 요즘 이게 저기 동전주에 많이 올라오죠. 홀로. 팔란티어. 네, 제가 그냥 장기 주식으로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쭉 보시면 네, 이렇게 나오네요. 네, 뭐 다 사람인지라 이렇게 인기 있는 거에 올라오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laughs> 저처럼 어, 여기 인도, 인, 인도네시아도 팔십구 위에 들어가 있군요. 네, 어, 네, 어, 다시 돌아와서 그렇게 많은 그 데이 트레이딩이나 하는 사람들이 글을 많이 남겨놓진 않았는데, 뭐, 네, 괜찮은 가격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이렇게 주식수가, 아, 주식수가 쓰리 밀리언밖에 안 되니까 그냥 던지면 푹푹 떨어집니다. 네. 제가 레벨 투, 그러니까 왜 그 매물들 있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한번 지금 다시 subscribe를 해볼까 고민 중인데요. 그걸 보면 매물들 물량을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 지금은 매력적인 구간인 것처럼은 보입니다. 네. 네. 물론 뭐 안전하면 이거 다시 뭐 막 이렇게 반등 막 점프 이만큼 막 그 pre, 그 pre-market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예, 그때 들어가는 방법도 있는데, 음, 네. 지금으로서는 그냥 매력적인 구간으로 보입니다. 예, 저한테는. 네. 보통 이렇게 올라가면 그때 하는 것도 괜찮지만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네, 오늘은 네, veea 종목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